심판입니다. 자, 초구부터 좌중간 쪽 안타를 때려냅니다. 고메스 선두타자 출루하는 SK와이번스. 서로 한 이후에 화해 이후에 첫 만남을 갖고요.
네, 화해했죠. 예. 뛰었어요.
자, 도루 성공입니다. 자, 커리어 하이 안타입니다. 그리고 적시타 홈승부 홈에서 홈에서 홈인입니다. 그 사이에 2루 1루에서는 아웃입니다. 정의윤 커리어 하이 101번째 안타를 적시타로 때려냈고 1타점을 올렸지만 1루에서는 아웃됐습니다.
네.
6타수 11안타 4할 2푼 1리 어제도 4구 승성. 아, 삼진입니다.
커브에는 채은성 선수가 대처가 안 되네요.
예, 풀카운트 땅볼입니다.
예.
고메스 잡아서 1루 아웃입니다. LG 1-3 만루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SK 1회 초에 한 점을 뽑아내면서 양팀 1회 공방은 SK가 한 점을 먼저 앞서갑니다. 이제 LG전 약했던 최승준 선수가 일단 어제 하나 때려내면서 뭔가 달라진 모습, 그리고 자, 인사이드 아웃스윙으로 우측에 안타를 뽑아냅니다. 자, 땅볼이고요. 1루에서 1루에서 던지지 못합니다. 일단 아웃카운트 하나만 늘려냅니다.
예. 일단은 바운드가 큰 타구를 때리면서 희생번트 결과와 같아졌습니다.
네. 3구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쪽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 잡아냈어요.
잡았어요.
그리고 3주자 퇴각.
<laughs>
홈으로 최승준 한 점 더 뽑아내는 SK와이번스 이재원의 희생플라이.
LG가 놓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승부는 원점이고요.
서글픈 이야기죠.
이게 자, 2구. 자, 주자가 뛰었는데요. 1루 아슬아슬했지만 아웃입니다.
예, 김용의의 발이 안 떨어졌습니다.
예. 자, 빠른 타구입니다. 중견수 쪽 적시타 돌립니다. 홈승부 홈포기 다시 앞서가는 SK와이번스. 일단 3회 말 그 흐름을 4회 초에 SK가 그대로 이어갑니다. 예.
투아웃에 1, 2루가 된 거죠.
자, 좌측 그리고 이 타구. 아, 지금 이경규 선수가 빠르게 따라가지 못했고요. 잘 맞춘 타구. 주자 두 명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결국 SK는 지금 팀 홈런 99개의 장타 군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좌중간 쪽인데요. 좌중간 안타입니다. 2루까지 박재상 2루타 몸쪽 공! 아, 이게 빠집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적시타가 되면서 SK가 결국 한 점을 뽑아냈습니다. 네, 올 시즌 첫 선을 보이는 브라울리오 라라 선수인데요. 88년생 김광현 선수와 같은 생 투수입니다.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이고요. 186cm에 82kg.
오늘은 이제 한국에서의 데뷔전을 불펜 투수로 들어오는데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선발 역할을 맡게 됩니다. 하나가 중요합니다.
1루 쪽 직선타 아웃입니다. 성진의 타구 잘 맞춘 타구지만 박정권의 1루 미트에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네.
원아웃. 삼진입니다.
<laughs> 예, 지금 공을 던지는 걸 보니까
그러네요. 자, 좌측 좌익수 자리 잡습니다. 잡아냈습니다. 우측 안타. 잘 때립니다. 초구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중견수 우익수 그대로 패스 넘어갔습니다. 와, 엄청난 힘이네요. 대형 포물선을 그리고 최승준의 투런 홈런이 나왔습니다.
최승준 선수 <laughs> 정말
와,
엄청난 홈런을 칩니다.
지금 밀어서 저렇게 넘기나요?
예. 어제 센터 펜스를 넘기는 결승포, 오늘 지금 추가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우중간 담장을 넘기는 투런인데요. 이런 홈런을 치는 국내 타자가 없습니다.
잠실에서 밀어서 엄청난 포물선을 그리면서 넘겨버립니다.
이것도 이번에도 낮은 공이거든요. 근데 그 낮은 공을 들어 올려서 우중간을 넘겨버려요.
네. SK와이번스 최승준 선수의 결국 홈런포가 가동되면서 SK 17경기 연속 홈런 기록을 이어가게 됐고요.
예. 어제 홈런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사실 저는 이 홈런도 넘어갈 것으로 생각 안 했거든요.
네.
근데 넘어갑니다. 엄청난 파워예요.
아마도 외국인 스카우트들이 있으면 저 타자는 누구냐 이렇게 물어볼 만한 홈런입니다.
네. 지금 외국 스카우트가 최승준 선수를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는,
네. 와, 정말 엄청난 힘을 보여주는 최승준의 홈런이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홈런의 어떤 그 격이 좀 다릅니다.
예.
예. 진짜 상대의 주눅을, 상대가 주눅 들게 할 수 있는 그러한 파워네요.
그러네요. 정경배 코치가 뭐 심리적인 뭐 안정도 줬겠지만 참 뿌듯하겠네요.
예.
예.
놀라죠. 예. 어떻게 저렇게 치지? 정경배 코치도 놀라고 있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들 맞는 순간 안 넘어가겠지 했지만 다 넘어갔고요.
네.
와, 이제 100홈런째 됐죠. 지금 홈런으로.
그렇습니다. 예. 팀 홈런 100개를 때렸고 그 가운데 최승준이 17개인데 정말 15개 하나꼴로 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뭐 이 정도면은 뭐 테임즈나 히메네스나 뭐 김재환 선수나 이런 선수들과 정말 홈런왕 싸움 할만합니다.
자, 우측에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펜스 앞쪽까지 가서 점프하면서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그리고 1루 일단 주자들 다시 귀루합니다.
아,
와, 환상적인 수비 김재현 선수의 펜스 플레이.
네. 이건 정말 슈퍼맨입니다.
야, 지금은 펜스를 직격하는 타구였는데요.
이걸 잡아내네요. 정말.
와, 김재현의 엄청난 수비가 나옵니다.
예, 지금 뭐
관중 여러분께 안내.
그냥 놀랍기만 합니다. 예.
야, 이거는 거의 뭐 노란선 근처에서 점프하면서 잡았는데요.
네, 잡고 난 다음에 1루까지 송구를 했는데, 자, 이 타구에 일단 LG 쪽에서 이제 합의 판정을 요청을 했어요.
와,
예. 아, 근데 지금 뭐 펜스 앞에서 정확하게 잡았거든요.
예.
아, 날았습니다.
아, 그냥 깨끗하네요.
아, 진짜 최고의 수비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 이제 아쉬운 건 LG 쪽에서는 아까 박용택 선수의 좌익수 쪽에 큰 플라이 때 2루 주자가 3루에 태그업을 했더라면은, 그게 이루어졌다라면은 지금 한 점을 더 쫓아갈 수는 있었거든요.
네, 그러네요.
예, 그건 아쉽고. 근데 아, 진짜 김재현 선수가 대단한 수비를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경철 선수가 이어서 바톤 터치를 했고요. 앞서 대타로 빠지면서 자, 돌렸습니다. 와, 그러나 앞선구!
오!
이게 웬일입니까? 2루 돌아서 일단 1루에서 멈췄습니다.
아, 이게 참,
아, 최연성 선수의 또 송구가 뭐 최연성을 탓하기에는 참 어려움이 있네요.
아예 탓해야죠.
<laughs> 탓해야 될까요?
지금 블로킹은 잘했어요.
예.
그런데 1루 송구를 너무 쉽게 생각을 했어요.
1번 타자 유격수 고메즈.
고메스 번트를 댑니다. 1루 일단 아웃카운트 하나, 그 대신 3루까지 갔습니다.
아, 고메스가 경기의 흐름을 읽어요.
야, 잘 되네요.
예.
예. 높게 떴습니다.
자, 최정민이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네요. 예.
이제 이문 잡았고 강한 어깨 이문이지만 홈에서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자, SK는 원하는 추가점을 냈습니다.